뭐를요? 자료가 주어지면 자료를 표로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되게 좋았죠. 근데 이 표를 이제 뭐로 만드냐면 그래프로 만듭니다. 그럼 점점 더 좋아, 자료를 표로 만들면 좋아지고요. 표를 다시 또 그래프로 만들면 더 좋아져, 이게. 예, 한번 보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표가 나옵니다. 좋아하는 이 계절이 있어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는데 이 계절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갖다 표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봄을 좋아하는 사람 두 명, 여름을 좋아하는 사람 두 명, 가을을 좋아하는 사람 세 명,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 한 명. 그래서 총 학생 수는 여덟 명입니다. 자, 그럼 얘를 이렇게 이제 표로 만들지 않고 만약에 그래프로 만들게 되면 계절별로 이 계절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만약에 표로, 표를 그래프로 바, 바꿔주게 되면 봄은 두 명이었고요. 여름은 두 명이었고 가을은 세 명이었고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 한 명이었잖아요. 그죠? 아, 딱 보니까 뭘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가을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구나라는 거를 그래프로 그리니까 더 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은 점은 좋아하는 계절별 학생 수를 한눈에 그냥 딱 보면 아, 가을이 가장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구나, 가을을 가장 좋아하는구나, 한눈에 알 수가 있다는 거고요. 네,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또 한눈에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예. 그래서 뭐보다는 자료보다는 표가 좋은 것이고 표보다 더 좋은 거는 바로 뭐다? 그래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이제 우리는 자료가 주어지면 표를 거쳐서 뭐를 만들면 되겠어요? 그래프를 그리면, 자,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만들어주면 다른 사람들이 아, 이 자료의 특성과 이 자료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눈에 쉽게 알 수 있겠다는 점을 알 수 있다는 점을 자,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봄으로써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.